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폰투나스 지역 초반부에 대한 명중, 막기관통 수치와 앙겔로스 삼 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폰투나스 지역의 명중컷이 너무 높아서 시도해보지 못하다가 최근에 계시의 탑 오 층이 생기면서 명중을 좀 더 올릴 수 있게 되어 이제야 도전을 조금씩 해보고 있습니다. 아직 막기관통 수치가 조금 낮아서 경험치 비교까지는 못해봤는데요. 이번에 난투장 보상으로 리세멘트로의 벨트를 만든다면 신비의 산호숲까지는 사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막기관통을 올리기 좋은 아이템은 리세멘트로의 벨트, 루비아의 서클릿 정도가 있고요. 룬 각인을 통해서도 올릴 수 있는데요. 폰투나스에서 사냥하지 않는다면 룬 각인에서 막기관통을 올리는 것은 비효율일 수 있습니다. 룬 각인은 프리셋을 통해서 변경할 수 있으니까 폰투나스 사냥용 룬 각인과 앙겔로스 사냥용 룬 각인을 따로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막기관통 수치 포인트만 다해서 사십육이나 되는데 이 포인트를 다른 곳에 분배한다면 더 좋은 사냥 효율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앙겔로스 봉우리까지만 해도 막기관통 수치가 이십오면 충분한데요. 폰투나스 버려진 항구부터 필요한 막기관통 수치는 사십삼으로 많은 수치가 차이납니다. 버려진 항구의 적정 명중 수치는 이백칠십입니다. 베들의 무덤은 필요한 막기관통 수치 사십오이고 적정 명중 수치는 이백팔십입니다. 다음으로 비글란츠 못인데요. 비글란츠 못에 필요한 막기관통 수치는 사십칠이고 적정 명중 수치는 이백구십입니다. 그리고 삼백 이하의 명중으로 갈 수 있는 마지막 사냥터는 신비의 산호숲인데요. 필요한 막기관통 수치는 사십칠이고 적정 명중 수치는 삼백입니다. 황혼의 늪과 떠오른 바닷길도 대략적인 명중 수치를 계산해보기는 했는데요. 막기관통 수치는 오십 정도면 되고 황혼의 늪은 명중 삼백십오 정도, 떠오른 바닷길은 명중 삼백이십오 정도가 필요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앙겔로스 공동묘지 삼 층은 필요한 막기관통 수치는 사십육이고요. 적정 명중은 이백팔십입니다. 모든 사냥터는 탐험 수첩을 우선적으로 채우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 앙겔로스 이상의 사냥터, 그리고 계시의 탑 사, 오 층, 여명의 전당 이에서 사 층, 몰락자의 은신처 등 오 단계에서 무기 공격력 일이 추가되었기에 꼭 오 단계까지 다 우선적으로 탐험하세요. 다이아로 밀 수 있는 지역도 있고 패치되면서 탐험 수첩 채우는 속도가 빨라져서 금방 채울 수 있습니다. 캐릭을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아직 명중이랑 막기관통 수치가 낮아 다 실험은 못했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명중과 막기관통 수치를 좀 더 높여 다른 지역도 실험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